1958년 8월 25일 일본 한큐 백화점에서 한 제품이 사람들 앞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금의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친숙하지만 당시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생소한 바로 세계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이었습니다. 일본의 닛신식품의 창업자 안도 모모후쿠는 2차 세계대전의 패배로 식량난에 빠진 사람들이 값싼 라면을 먹기에 줄지어 서 있는 모습을 보고 라면을 집에서도 간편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면의 보관과 조리 방법이 문제였습니다. 그때 모모후쿠의 머릿속에 한 가지 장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바로 중일전쟁 때 중국인들이 튀긴 건면을 휴대하고 다니던 모습이었죠. 원래 위구르족의 전통 방식이었던 조리법을 사용하여 닛신식품은 기름에 튀긴 면과 닭뼈 육수를 합친 치킨 라면을 출시했습니다. 출시된 치킨 라면은 폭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치킨 라면을 개발한 닛신식품은 1971년 세계 최초의 컵라면을 개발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라면의 면발이 꼬불꼬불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서로 들러붙지 않게 할 수 있으며 면의 면적이 늘어나 건조 및 조리 시간이 단축되고 면의 부피 또한 줄어들기 때문에 면을 꼬불꼬불하게 만들었답니다.